이건 같이 열자. 그냥 케이크 같은데 아마도? 와, 갑자기 돌림판이 있네? 맵고 달고 신 거? 이젠 뭐지? 버튼이네. 우리가 이걸 눌러야 할까? 그런가 본데? 내가 해볼게. 돌림판이 돌고 있어. 신 것? 그럼 이제 뭐? 레몬! 내 손에 그냥 떨어졌어. 그걸 네 케이크에 올려야 하는 것 같은데? 좋아, 레몬 주스 뿌린다. 너도 이제 버튼 눌러. 너도 신 거네. 아우, 대체 뭐야? 내 레몬은 어딨어? 어? 넌 대신에 피클을 받았네? 네 거 피클 케이크야. 자, 내 케이크 위에 피클이야. 버튼 또 눌러봐. 매운 것? 별로 안 좋은데. 오, 매운 고추. 고마워요. 아마도요. 챌린지가 가끔 이상하더라. 자, 고추도 추가했어. 이제 네가 버튼 누를 차례야. 단 거야! 나 단 거 걸렸어! 대체 뭐야? 내 입에 뭐가 있어? 또 하나 더 있어! 세 개나 있어! 케이크에 놔둬야 하나 봐. 눈알 피클 케이크네. 이번엔 같이 눌러보자. 우와, 돌림판이 완전 바뀌었어. 팝핑 설탕과 와사비 페이스트야. 뭐, 그러면 이걸 더해줘야겠네. 나 이 케이크가 의심스러워. 내 페이스트를 넣는 게 좋겠다. 좋아, 시간이 된 것 같아. 그냥 먹어버리자. 나 좀 무서워. 달고 새콤하고 나쁘지 않네. 뭐, 그럼 내 것도 맛있겠네? 좋아, 간다. 매워, 매워, 나 간다. 와, 진짜 빨리 달리네. 야, 나 먼저 하고 싶어. 말도 안 돼. 진심이야? 세상에서 제일 매운 소스라고? 넌 할 수 있어. 기운내. 난 촬영 준비나 해야겠어. 좋아, 간다.
아, 너무 매워! 오, 이거 좀 재밌는데? 인상적이야. 근데 말이야, 나한테 생각이 있어. 어서 챌린지야. 해보자. 됐다! 후라이드 윙을 줬어. 이 매운 소스는 이 치킨에 잘 어울릴 거야. 그냥 다 부어야지. 냄새 너무 좋다. 자, 이제 입속으로. 바로 이거지. 나도 윙 받았으면 좋겠다. 우와, 시큼한 콜라? 이런 건 본 적이 없는데. 뭐, 한번 먹어봐야지. 너무 싫어. 어? 리지한테 장난칠 기회가 왔어. 이거 완전 웃길 거야. 와, 엄청 시큼한 경험이었어. 좀 더 마실 거야. 와, 이젠 맵잖아. 와, 엄청 뛰어다니네. 확실히 내가 친 장난 중에 최고야. 오, 매운 라면? 이거 정말 맛있어. 상당히 매워 보이지 않아? 이제 요리를 해볼까? 날로 먹을 수는 없으니까. 젓가락 준비? 첫 번째 한 입이 최고야. 제일 큰 한 입이기도 하고. 내게 불가능은 없어. 확실히 맵기는 맵다. 찬물 좀 줘. 우유 마시니까 훨씬 낫다. 살 것 같아. 아, 이제 내 차례야. 신선한 레모네이드야. 한잔 할까? 너무 시지 않으면 좋겠어. 레모네이드는 약간 달콤한 게 좋거든. 어디 보자. 어머나, 이거 아주 신맛이야. 혀가 다 얼얼해. 알아? 한 잔 줄까? 내가 따라줄게. 큰 잔에다가 한 가지 특별한 걸 넣어줄게. 엿보지 마. 도대체 뭐 하는 거야? 맛있겠지? 이것 좀 봐. 음료수가 파란색이지? 하지만 내 작은 마술로 다시 레모네이드가 됐어. 대단해. 누가 얘 티슈 좀 주세요. 왜? 내 코에 뭐 묻었어? 어머나!
이게 어떻게 거기 달렸지? 훨씬 낫다. 첫 번째 대결 준비됐나요? 이 닭은 익지도 않았잖아. 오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세요. 알았다. 걱정 마, 닭고기야. 아주 편안해질 거야. 맨살은 좀 가리는 게 좋겠지? 너무 뜨거우면 말해주세요. 아주 적당할 거예요. 이제 긴장을 푸세요. 알았죠? 내가 정신이 나갔나 봐. 기분 좋아요? 그만해! 내 것도 열어봐야지. 피클로 뭘 하라는 거지? 열려라! 열지도 못하겠어! 운동을 해야겠어. 당장 시작해야지. 솟아라 근육, 가자! 내 팔이 좀 달라 보이지 않아? 이 근육질 팔 좀 봐. 운동한 보람이 있어. 근육 대단한데, 줄리? 내가 열어주겠어. 헉, 이거 왜 이래? 네가 한번 해볼래? 실망이야, 팔뚝. 자, 여기. 내가 느슨하게 해놔서 그래. 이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나? 먹음직스럽긴 하네. 확실히 아삭아삭해. 그런데 너무 짠 게 문제야. 아직 추가할 게 남았어. 우선 열을 좀 가해볼까? 좋아. 이제 익혀야지. 좋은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 먹음직스러운 황금색 좀 봐. 입에 벌써 침이 고여. 이제 핫소스를 추가해야 해. 이 정도면 되겠지? 매콤한 치킨은 참 맛있어. 이거 맛있겠다. 너무 맵지 않으려나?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오, 조금 매워. 갑자기 숨이 막혀. 내 접시가 아니라 다행이야.
우! 시원한 수박보다 더 맛있는 건 없어. 아주 달고 맛있어. 통째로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잠깐만. 내가 좋아하는 옷을 망칠 순 없지. 준비됐나요, 나이프씨? 준비됐어요, 포크양. 팀워크면 모든 게 가능해요. 한 입으로 딱 좋겠어. 맞아, 너무 달콤해. 나도 한 입만? 작은 조각 하나만, 응? 좋아. 야! 한 입 먹었잖아. 그런데 진짜 맛있다. 고추? 이거 아주 매운 고추 같은데? 하나만 먹어봐야지. 좋아, 그렇게 맵지 않네. 갑자기 더워지는 것 같아. 너 타월이라도 줄까? 그게 좋겠어. 내 입? 어디 봐. 어머나! 이건 예상하지 못한 일이야. 나쁘지 않은데? 이 멋진 입술을 자랑해야겠어. 좋아요가 많이 눌리겠지? 나도 입술을 저렇게 만들어 볼까? 수술보다는 훨씬 싸잖아. 어디 보자. 내가 고를래. 작은 걸로. 내가 고르는 건데. 어? 이게 대체 뭐야? 눈알이잖아? 네가 좋아하는 초록눈. 말랑하네. 거의 내 눈알하고 크기가 같은데? 케이티, 무섭지? <laughs> 너는 큰 걸로 하자. 내가 딱 원하던 거야. 내놔. 나왔다. 짜잔. 네 머리보다 크잖아. 빨리 먹어보고 싶어 죽겠네. 으악, 뭐야? 입으로 먹을 수가 없잖아. 어머, 내 건 딱 한 입에 들어오는데. 안에 또 뭐가 들었네? 세상에, 포도 맛이잖아. 역시 말랑말랑한 젤리가 최고지. 맛있어. 양도 딱 좋고 크다고 다 좋은 건 아니야.
잠깐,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 바로 이거지. 내가 좋아하는 레몬 맛이다. 맛있겠지? 가위바위보! 뭘 고를까? 이거다! 네가 진 것 같은데? 응, 빨리 먹기나 하자. 나쁘지 않은데? 안 그래도 먹고 싶었다고. 패티가 완전 촉촉해. 뭐지? 그런 눈으로 쳐다보지 마. 맨날 혼자만 먹지. 난 큰 걸로 해야지. 짜잔! 이럴 수가. 햄버거 100개를 합친 것 같아. 우후! 어? 이런 게 어딨어. 사랑해. 그걸 혼자 먹겠다고? 잘 봐. 내가 좋아하는 양파야. 맛있어. 불공평해. 아, 이제 진짜 배부르다. 하나, 둘, 셋, 넷. 내 승리다. 내 운을 믿어볼까? 왠지 예감이 좋아. 뭐, 작은 거보다 낫지. 아, 왔나봐. 나무젓가락이잖아. 개미젓가락인가? 내 건 평범해 보이는데. 아! 진짜 나무로 만들었네? 재미없어. 어? 이 카드 좀 봐. 두 개를 더 골라야 하나 봐. 이거다. 이런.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아, 바로 답이 왔군. 이렇게 큰 라면 본 적 있어? 그리고 이걸 다 먹으라고? 해보자. 이걸 누구 코에 붙이라고? 한입거리네. 울고 싶다. 진짜 쉽지 않겠네. 하나도 못 잡겠어. 뭐, 나는 전혀 문제가 없지. 이렇게 크게 한 입 먹으면 맛도 완벽해. 내 거 빌려줄까? 고마워. 이제 먹을 수 있겠다. 따뜻하고 맛있어. 뭐, 난 도구도 필요 없겠네. 그냥 입으로 먹어야지.
다음 도전! 롤러 리커? 이게 뭐지? 재미있는 냄새가 나네? 우와, 질감이 희한해! 겨드랑이에 바르는 건가? 안 돼! 입술에 바르는 거야, 올리비아! 입술? 아, 이제 알겠어. 입술에 문질렀는데 오, 맛있어! 이거 좋아! 좋아, 내 걸 확인해봐야지. 어, 우와! 이 신선한 벌집꿀이야! 이거 정말 맛있겠다! 크게 한 입 먹어볼까? 오, 달콤하고 맛있어! 무슨 소리지? 어, 잘못 들었나? 에헴, 여기요. 이건 내 벌집인데요. 알았어요. 여기 있어요, 꿀벌양. 제발 쏘지 마세요. 그래도 쏘이지 않아서 다행이야. 그런데 내 벌집 꿀을 가져갔어. 어? 작은 상자가 있네? 좋았어. 주시 드롭이야. 이걸 연 다음에 주스를 추가해야지. 촉촉하고 맛있어. 아주 맛있어. 올리비아, 네 건 뭐야? 어? 그냥 포도. 공주님을 위한 간식이야. 금방 돌아올게. 선풍기는 왜 가지고 온 거야? 고무줄이랑 막대기도 가져왔어. 고무줄을 여기에 끼워놓고 막대기를 끼워. 그리고 이건 여기에 놓고 두 번째 고무줄을 여기에 끼울 거야. 막대기에 걸어주고 이제 포도를 고정할 차례야. 짜잔! 먹을 준비 완료! 책도 준비됐고 이제 선풍기를 켜야지. 그거 꽤 괜찮은걸? 하지만 난 내 사탕이 더 좋아. 그럼 포도는 내가 다 먹을게. 포도가 입으로 바로 배달돼. 그거 꽤 멋지다, 올리비아. 다음. 오, 아주 예쁘다. 주스 정말 맛있겠다. 한번 맛을 봐야지. 맛이, 그게 말이지, 별로 안 좋아. 한 번 더 먹어봐야 알 것 같아. 좋아, 두 번째는 좀 더 괜찮은 것 같아. 이 안에는 뭐가 들었을까? 열어서 확인해보자. 우! 과일 맛 패티? 나 이거 좋아해. 아주 맛있어.
그런데 이건 뭐지? 스프레이병 같은데? 입안에 한번 뿌리고 어떻게 되는지 봐야지. 우와, 아주 강렬한 맛이야. 근데 마음에 들어. 세상에, 너 어떻게 된 거야? 나? 그러는 너는 왜 그래? 난 자주색이고 넌 노란색이야. 이건 최악의 챌린지야. 다음 라운드 준비됐나요? 이런. 이거 진짜 아니죠? 구별하기 어려운데? 내가 집어볼까? 물렁한데? 나 항상 파란색 눈을 갖고 싶었어. 제 얼굴에 잘 어울리는 것 같나요? 어, 안녕. 이제 네 것 한번 열어보는 게 어때, 줄리? 이거 시큼한 젤리롤이잖아? 어디 보자. 엄청 큰 사탕인데? 우와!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 여기에 어울리는 파란색 눈도 있어. 그거 정말 해괴하네. 이거 꽤 셔. 그러다가 달달해져. 이건 어떤 맛일지 궁금하네? 알아낼 방법은 하나뿐이죠. 그거 마시멜로인가요? 그리고 중간에 딸기잼도 있네요. 확실히 진짜 눈알은 아니네요, 여러분. 그래도 여전히 보기엔 역겹네요. 좋아요. 거의 다 됐어요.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맛이 괜찮아요. 그리고 가장 좋은 부분은 두 개나 있다는 거죠. 맛있게 먹어, 한나? 꽤 큰 한 입인데요? 좋아, 딸기 맛이 나. 그리고 어쩐지 이게 다른 것보다 맛이 더 좋아. 이건 나한테는 너무 달아. 그러니 너가 절반을 먹는 게 어때? 고마워. 경주할까? 하나, 둘, 셋, 고! 약간만 손을 볼게요. 자, 됐다. 한나, 보아하니 네가 진 것 같은데? 하지만 내가 빨리 먹을 수 있다는 건 아는데, 봤죠? 인정해. 그거 인상적이었지.
한 판 더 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이거 흥미로워 보이는데요? 하지만 몇 가지 사전 단계가 있죠? 안에 모래소리가 들려요. 해변에서의 따뜻한 날들이 생각나네요. 모래밭에 있을 때, 바다 위로 해가 질 때 마라카스를 흔드는 거 알죠? 줄리, 이리 돌아와. 이건 경험이 풍부한 의료 전문가를 필요로 해요. 한나 의사 선생님은 호출해요. 휴가 모드에 있는 환자가 있어요. 그녀를 현실로 되돌릴 수 있겠나요? 이것만 있으면 할 수 있어요. 조금만 버텨, 줄리. 내가 구하러 갈게. 오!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미안해. 이걸 열어봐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입속으로 들어가요. 벌써 탁탁 터지고 있어요. 이거 들려요? 혀가 간지럽겠다. 이것 봐요. 거기 파티 열린 것 같은 소리 나네요. 꽤 멋있었어요. 하지만 리필을 조금 해야겠어요. 다시 한번. 이번에는 정말 난리 났네요. 나도 좀 껴도 될까? 신맛 주사기 들어갑니다. 어때? 분명히 뭔가 일어나고 있어. 맛이 정말 환상적이야. 근데 혀는 약간 지쳤어. 한나는 뭘 받았는지 봅시다. 작은 주스 방울이에요. 꽤 괜찮아 보여. 그치? 하지만 먼저 주사를 놓아야 해. 엄청 시큼한 주스 같아 보여요. 어서 들어가. 냠! 이게 설탕 과부하된 걸 균형을 잡아줄 거예요. 한번 해봅시다. 처음에는 엄청 신데? 그리고 나면 진짜 설탕 맛을 볼 수 있어요. 오 예. 나 이거 계속 먹을 거야. 혓바닥이 달달하고 달콤해. 왜 하나만 먹지? 한 접시 다 먹을 거야. 모두들 한 입씩 하고 있어요. 오, 새콤달콤해요. 이 맛있는 음식이 끝나지 않길 바래요. 이게 미뢰를 완전 자극할 거예요. 와, 그거 신 주스가 엄청 많은데요? 그거 다 먹겠는데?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죠. 와, 엄청 급하네요.
다음 게 뭔지 보자. 어우, 작은 아이스크림 콘이네. 재밌겠다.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한데. 내가 알아내 볼게. 별로 대단한 탐정은 아닌 것 같네. 뚜껑 밑에 좀 이상하게 생긴 게 있어. 돌렸을 때 어떻게 되는지 봐봐. 어떻게 하는지 알아내다니 멋져. 보이는 것만큼 맛있는지 맛보자. 너 혀 색이 변했어. 어우, 당장 나도 내 거 해봐야겠어. 젤이 너무 예뻐. 내 거 먹어본다.
Hey.
내 파란색 혀 봐. 우리 바꿔먹고 어떻게 되는지 보자. 네 빨간색 거 진짜 맛있다. 됐어. 우리 혀색이 바뀌었어. 아, 이거 이상하게 생긴 사탕 물건이네. 가까이서 봐봐. 이거 돼지야. 근데 이걸로 우리가 뭘 해야 하는지 잘 모르겠어. 아마 이걸 눌러보면 되려나? 오, 봐! 맛봐야지. 내가 어떻게 하는지 먼저 알아냈지롱. 지가 엄청 똑똑한 줄 알아. 하지만 내게도 색 파워가 있지. 완벽한 스트라이크야. 볼에 바로 묻었어. 내 건 껌가루네. 이거 부어내고 시작해보자. 우와, 굉장히 흥미로워 보이는데? 맛은 어떨지 궁금해. 손가락으로 살짝 찍어 먹어봐야겠어. 어디 보자. 아, 나쁘지 않네. 내 거는 스프레이형이야. 냄새는 엄청 좋으니까 맛도 좋길 바래야지.
야, 너 거 내놔봐. 나 실험해볼 게 있어. 좋아, 입에 껌가루 넣고 이제 스프레이를 더 넣어보자. 좋아, 이제 나도 콤보를 해볼 차례야. 이제 스프레이에 더해주자. 굉장한 챌린지였어.